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형계 소풍을 왔어요. 이건 젓가락. 부셔요.
왜 푸셔요?
인형들이 먹어야죠. 그래, 젓가락밖에 안 갖고 왔어요.
가방이 너무 크니까 좀 옆으로.
저희가
자꾸 너의 하체가 나오는데 괜찮지?
하체는 괜찮아. 안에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아니, 오늘은 제 친구가 대신 찍어줘요. 그때까지 저 혼자 찍었거든요.
나랍니다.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도시락 통이에요.
아, 그렇군요. 이거는 우동사리라고 해요.
우동사리.
그리고 집게, 집게, 집게. 저기, 저리가. 요건 뭐지?
와, 오! 깨졌어. 와, What the fuck?
원래 깨져 있었는데? <laughs> 원래 깨져 있었다고. 내가 한 거 아님. 맛있겠다.
망했네.
제가 먹고 싶은 요런 거. 먹을 게 많네요, 이렇게.
판다팜에서 팔아요. 네, 인형들 먹여야죠.
거의 다 이렇게 표정이 있고요.
이거는 라면 아니면 우동 색깔을 내려고 아크릴 물감을 갖고 왔어요.
어디 갔어, 하나? 얘네 두 개 더 있죠?
이거는 판다팜에서 팔던 액세서리 열쇠고리를 뽑았어요.
아, 좀 움직이지 말아봐. 찍기 힘들어. <laughs> 너무 현실적인가? 일단 냅두고.
조립을 해볼게요.
어머.
이 Y장을 일회용 Y장인데요.
아, 좀 내려봐.
이거 다이소에서 팔아요.
그렇군요. 하나 더 있어요.
이것도
전 냄비 뚜껑인 줄 알았습니다.
이건 콜라. 친구랑 나눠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아, 좀 내리 올리지 마.
야, 내 얼굴 나왔니?
아니, 안 나왔는데.
안 나왔지? 나 공개하지 말아줘.
공개하고 싶어.
<laughs> 이거는 머랭쿠키. 친구랑 나눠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얘네 안 줄 거고 저희만 먹을 거예요.
이거는 안 닦은 그릇.
<laughs> 저 여자예요. 응.
네, 저희 둘이 여자예요. 아, 손
그럼 나는 찍기만 하고.
네모 눌러. 아유, 아니, 네모 누르지 마.
이거. 자, 다시. 했어.
야, 이거는 토핑 같은 거고요, 곰돌이.
제발 내리세요.
곰돌이 젤리, 이건 사탕.
좀만 내려서.
이거는 주스에 넣을 것들이랑, 이건 밥이에요.
이상한 걸 먹이죠.
이거는 주스에 들어갈 토핑.
네.
이건 반짝이.
반짝이.
아이씨.
<laughs> 이거 몇 번째 영상인지?
소개 영상인지 모릅니다.
어?
현주야, 이거 빼가지고 친구, 네, 친구로서. 그리고
얘네는 동갑인가요? 둘이 이렇게.
네, 동갑입니다. 마이멜로디랑 쿠로미는 보통 친구지 않나요?
유치원에 얘네 둘밖에 없어요? 아, 얘도
아니요, 한 명 더 있습니다. 올 겁니다.
이제 곧 있으면 온다고 합니다. 아직 출발.
근데 젓가락이 두 개밖에 없네요.
어딨어? 너 두 개 챙겨오지 않았나요? 아니, 너래.
반으로 쪼갰잖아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 젓가락이 이렇게 되잖아.
어.
근데 그 친구는 입으로 먹으니까 필요 없지 않나? <laughs>
여러분, 제가 저기 지금 미끄럼틀에 있어가지고
잘 못 찍어요. 예.
잘 못 찍는 게 아니라,
이거는 돗자리도 아닌 제 잠바입니다.
네, 이제 친구가 곧 있으면 올 겁니다.
여러분, 이건 분무기이고요.
예.
여기다 끓는 물을 가져왔어요.
오, 너무 파격적이시냐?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구.
야, 친구가 왔어요.
안녕.
나 갈래.
아, 미안해. 오늘 우리가 맛있는 걸 준비해왔어.
아니, 그럼이 어딨냐고.
내가 할게.
안녕.
안녕. 뭐 <laughs> 먹을까?
<laughs> 우리 아무거나.
아무거나?
<laughs>
밥 해주세요.
밥 해주세요.
우동 해줄게.
우동 싫은데.
우동 먹고 라면 해줄게.
<laughs>
라면이 더 좋구나, 너네. 자, 일단은 끓는 물을 넣습니다.
일단 물을 넣습니다. 아이, 좀 여기 가운데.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왜 이렇게 많이 넣어?
너무 많이 넣나?
너무 많이 넣었어. 다시 넣어. <laughs> 다시 넣어.
아니, 어차피 쟤네 셋이 먹을 거니까 상관없지.
너무 폭식하는데?
폭식이라니.
요거는 사실 약간 그건데, 꼬아가지고 가방 만드는 건데 우동면으로 새 거예요. 미친 짓이죠.
<laughs> 야, 이거 그걸 왜. 어차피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야, 우라라라라라라, 우라라라라라라.
오랄랄랄라. 왜 이렇게 많이 해?
어차피 세 명이서 먹을 건데 상관없지.
왜 이렇게 많이 하냐 하면 세 명이서 먹을 거라고 자꾸 핑계를 대시네요.
아니라고. 일단 면을 준비. <laughs>
방금 당신의 머리카락 색깔이 나왔어요.
상관없어요.
안 죽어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요? 아, 좀 약간 물에 넣으니까 똥 같네요.
우동 색깔 이래. 야! 난 꼬챙이가 어디 갔지?
꼬챙이? 여기 있잖아.
그 꼬챙이 말고.
꼬챙이.
꼬챙이 그거 말고!
꼬챙이!
<laughs> 가위로 나도 섞을래.
이걸로. 그래.
나도 섞고 싶어.
그래, 섞어.
섞을 게 없네. 이걸로 섞어.
야, 그래. 그걸로 섞어. 이 색깔이 연한 것 같죠?
네, 더 넣어요, 그러면.
그때 주황색을 넣어줍니다.
으아! 좀 털고. 이번엔 내가 섞어야지.
안 깠네, 이거?
아깝다고?
안 깠다고, 안 깠어.
까? 그러면. 이번 제가, 어? 아, 나도 하고 싶어.
잠시만요. 흡! 지대호흡!
어?
어! 내 손.
얘네들은 낮잠에 빠져있고요. 좀만 넣으세요. 진하니까. 너무 조금 넣었어요. 좀만 더 넣으세요.
됐죠?
됐어요.
많이 넣었죠? 아, 야야야, 내 잠바!
섞을게요.
<laughs> 나 뭐 어떻게 입어?
<laughs> 미안해.
엄마한테 죽는단 말이야, 이러면.
미안해요. 색깔이.
우와, 우동 색깔 대가네.
근데 약간 실제랑 약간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
실제로라면 어떻게 나오더라?
약간 실제로는 좀 약간 쿨피스 색깔인데 여기서는
쿨피스 맞잖아!
쿨피스 먹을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콜라를 갖고 왔어요.
콜라 우리가 뭐야? 얘 여기다 두면 어떡해?
와인.
<laughs> 나도 다 버렸네.
야야, 너 왜
<laughs> 아, 나한테 왜 그래?
닦아, 닦아.
나도 왜 그래?
닦으라고, 너. 닦아. 어차피 나 안 죽어. 아이씨.
아이,
자, 이제 다 됐죠? 이제 우동면을 넣어줍니다.
예. 맛없겠다.
아니, 무슨 씨.
<laughs> 먹는 걸로 장난친다고 하지만 이건 먹을 게 아닙니다. 잘 섞어줄 거예요.
손을 만져서 얘네 안 먹으려나?
안 죽어요. 저희는 손을 씻었어요.
야, 너 핸드폰.
내 핸드폰 왜?
물 묻었어.
괜찮아. 어어어어. 아, 미안해. <laughs> 그러니까 이걸 왜 깔았어?
무슨 그러네?
이거 8분짜리인데 누가 봐?
8분짜리 봐. 야, 2분짜리도 누가 봐줬어.
왜?
걱정 마.
2분짜리랑 8분짜리랑 다른 건데?
어?
그럼 당연히 다른 거지, 같은 거야.
1시간짜리도 있어. 괜찮아. 처음으로 이렇게 긴 거.
난 자격이 없어. 죄송해요.
야, 수건 없니?
수건 없어. <laughs> 죄송해요.
야, 빨리 닦아.
아니, 내가 뭘 없는데.
너 가방에 뭐 있어? 우동면에다가 이걸 닦아줍니다.
<laughs> 우동면으로 닦아요. 얘들아, 다 됐어.
우동면으로.
나와. 안 됐어요, 아직? 아이, 벌레.
안 됐어.
아직 안 됐다고? 엥?
찌꺼기가 아직 좀 있네.
찌꺼기.
괜찮아.
뭘 넣어줄 겁니다. 뭐 넣을까요, 여러분?
이거를 넣습니다.
그거 사탕이야. <laughs>
<laughs> 라면에 사탕 넣을 수도 있지. 아니, 라면이래, 우동.
야, 그럼 괴식라면? 고?
아니. <laughs> 야, 하나 어딨나?
아니, 괴식으로 해야지 사람들이 많이 본단 말이야.
하나 여기 있다.
야, 괴식으로 해야지 사람들이 많이 봐서 좋아.
해버려, 그러면. 저 왼손잡이는 아니지만 오른손으로 핸드폰을.
여러분, 이건 사탕입니다.
어? 예, 사탕을 우동에다가.
그리고 짠.
근데 이거 하나 집는 거 너무 힘드네요. 아, 허리 아파. 아.
여러분, 여기다 라면 스프도 넣을까요?
네.
네, 넣겠습니다.
이상한 걸 지금 막 넣고 있습니다.
<laughs> 넣겠.
아, 너무 허리 아파요.
야, 정지시켜. 야, MG.
왜?
짝! 여러분, 이제 뭐 넣는다고 했었죠, 아까?
뭘 넣는다고 안 했는데? 이거 하나 넣을까요?
야야야야.
<laughs>
아, 라면 스프 넣을까요, 여러분?
에이, 라면 스프요?
예.
섞어야 돼요.
섞어. 오, 내 파츠.
<laughs> 섞어줄 거예요.
닦으면서.
제법 우동 느낌이 나죠?
아니요. 근데 면이 약간 이러니까 그거 같아요. 야!
뭐야?
<laughs>
<laughs> 아니, 나 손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할라 했어.
이거 뭐 같지?
아, 다리 아파. 아.
야, 그거 같지? 그거 뭐지?
심한 지진.
뭐?
아니야. <laughs>
그 뭐 같더라? 그 뭐지? 야, 있잖아, 그거.
뭐?
그, 뭐, 돈가스 시키면 오는 <laughs> 거기 들은
돈가스 시키면 오는 게 우동이잖아.
우동이야? 그거 같이 생겼어. 진짜. 여러분,
아, 손에 다 묻었어. 아, 진짜.
그렇게 생겼죠? 이거 맛있겠죠, 여러분?
저 너무 허리 아파요.
허리가 아파.
아유.
여러분, 자를게요. 먹기 좋게.
자르지 마. 잘라, 잘라.
이거 안 잘려요, 여러분.
언니들 다 됐어?
안 됐어.
힝.
더 자.
힝.
자, 이제 간식을 준비해볼게요.
아, 한 번에 먹고 그 다음에 준비해요.
아니지, 한 번에 준비해야지. 이거 진짜 맛있어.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걸 넣으려고요?
볼게요.
이건 저희가 먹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고. 자, 다른 것도 넣어줄게요. 야, 저거 줘봐. 쿠키.
응? 응.
저것도 넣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요것도 넣어줄 거예요. 허쉬.
허쉬 브레드.
어? 그게 뭔데?
몰라, 나도 그냥 생각나서 말해봤어.
아휴. <laughs> 한 손으로 뜯는 거.
야, 걔는 그냥 이렇게 두고. 야. <laughs>
<laughs> 박스. 야, 네 얼굴 보여줄 뻔했어.
야, 여러분, 박스가
<laughs> 제가 너무 파격적인 탓입니다.
박스가 <laughs> 여러분, 망했어요.
안 돼.
우동면도 우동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카메라에서는 비슷해.
그치?
응. 이거 뜯어봐. 넣자.
뭘 뜯어?
이거.
왜?
아, 미안. 네. 좀만 넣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집게로 집어줍니다.
오?
집게로 집어서 난 손으로 하면 위생적이지.
응, 맛있다.
뭐지? 아까 무슨 소리가 나더니? 네, 연주야. 이름 공개했어. 자를게.
근데 친구야,
응. 왜?
우리는 이거 뭐 간식만 먹으는데 그건 우리 먹을 수가 없어.
그냥 우동을 좀 더 섞어줄게요.
이제 저희가 마실
콜라를. 아, 이거 좀
콜라를 따라보겠습니다.
놔놓고. 콜라를
야, 나한테 갖고 와.
와인잔에다가.
야, 나 여기 찍어, 여기 찍어.
잘 따라보겠습니다. 또로로로로로로로로.
제가 콜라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이런 잔에다가 먹는 거는 또 되게.
잘 가져가세요.
자, 이거 치면은 망하는 거예요.
야, 우리.
오.
괜찮아.
여러분 잠깐만요. 안 돼. 으아, 으아, 너무 많이 떨었잖아.
그래?
여러분 됐습니다. 이만큼. 오, 기울일 뻔했어요. 미안해. 네 얼굴 보여줄 뻔했어.
왜? 내 얼굴을 보여주지 마라.
마셔볼게요.
짠해요, 진짜.
맞네.
하나, 둘, 셋, 짠!
짠.
저리 안 가? 유튜브 찍는 중이야.
조용해.
야, 유튜브 찍는 중이라고 저리 가라고, 너네.
잘라.
응, 잘라. 아우, 저거.
탄산을 못 먹기 때문에.
탄산을 왜 못 마셔?
안 알려줄 건데.
안 알려줄 거지?
얘들아, 이제 밥 먹.
그냥 과자 먹는 영상.
<laughs> 아, 조용히 하라고. 진짜 찍고 있잖아.
아유, 너네 씨.
잘라. 이렇게.
얘들아, 이제 나와. 밥 먹자.
아유, 밥 먹재.
네. 이 친구도. 이 친구는 이름이 뭐?
찌찌. 키위새입니다.
예? <laughs> 얘를 이제 먹여줄 젓가락 한 쌍 오네. 아, 저기 있다. 네.
왜 축축해?
오.
축축해?
응. 축축축축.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스민다.
야, 이거 잘라, 잘라. 일단 자를 내가.
안 잘려.
<laughs>
아이씨.
잘리지 않아.
잘려.
너무 안 잘려, 잘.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위생적이 아니라고 댓글 다시면 신고할 겁니다.
여러분, 맛있네요.
자, 이제 먹어볼까. 하나다. 얘들아, 우리는 먹을 수 없는 사탕들은 우동면이야.
그게 뭐예요?
그리고 너네 먹을 수 있어.
아이씨, 너무 작아, 젓가락이.
바꿀래?
응.
야, 인형한테 안 닿게 조심해.
이미 다 왔는데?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가지 마.
지나가지 마. 지나가면 너네
여기로 지나가야 되겠다.
냠냠.
힘들게
아니, 조용히 하라고, 진짜.
저리 안 가, 너네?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안 지나가면 되지.
우린 지나갈 건데.
짠!
찍는 게 아니라. 짠. 야, 쓰레기 봉투 갖고 왔어?
아니, 안 가져왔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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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하니? 어머, 어머, 어머.
야, 그럼 여기다 두어.
됐다.
야, 정지하고. 야, 키위 맛있어. 더 있어요?
아직은요.
밥 줘! 키위! 간식?
간식을 드세요.
메롱하는 거야. 멈춰, 멈춰.
네가 우리 방 11이잖아.
아이, 배불러. 한숨 잘 거야.
이렇게 조금 먹고 또 자. 너네도 먹어.
아휴, 이쪽에서 들어가서. 그냥 안 먹을래.
응?
아까 괴식 우동을 먹어서 약간 배불러.
그럼 이건 어떡해? 우리가 먹어야지.
자고 먹어야지. 야, 이제 우리 시간이야.
응.
우리의 꿈을 꾸라르바르바. <laughs>
What the heck?
내가 머린 쿠키를 좋아하는데 이건 내 입맛 취향이 아니야, 이건. 우리의 비밀 시간은 아니지.
응. 조용히 말해야 돼. 그렇게.
화장실에서 닦아. 나 이거 버리고 갈게. 나는 걔가 안 돼. 나를
난 배놀 갈래. 나 배놀 갈래. 나도 배놀 갈래.
형아, 배놀 가면 안 돼. 아니야, 배놀 가지 마.
네가 알아서 난 모르겠어. 네가 알아서 난 모르겠어. 야, 저 뚜껑 줘봐.
응?
원래 말이 조금밖에 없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했지?
응.
모자라면 얘기해. 아직 많이 남았어. 뭐 아닌가?
여러분, 저희는 2편에서 돌아올게요.
그래서 돌아올게요. 야, 이제 이 편 찍어.